자, 구 번 문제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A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선분 비엠과 선분 씨엠의 길이가 같고요. 선분 에이지와 선분 비씨가 수직, 선분 지에이치와 선분 에이엠이 수직이다. 그럴 때 선분 비지가 사 센티미터이고요. 그 다음에 선분 씨지의 길이가 일 센티미터일 때 삼각형 에이에이치지의 넓이를 구하라 라는 문제예요. 자, 그렇다면 문제에서 삼각형 에이비씨가 직각삼각형이다 라고 했고요. 선분 비엠과 선분 씨엠의 길이가 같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 점 M은요. 아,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심이 되고 있구나. 그럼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심은 바로 뭐다? 외심이다 라는 거겠지요. 따라서 점 M이요. 우리 어떻게 되고 있다? 삼각형 에이비씨의 뭐다? 외심이다 라는 거 기억하시면서 문제를 푸셔야 되겠죠. 자, 외심이기 때문에 각 꼭지점까지의 거리도 어떻다? 같다라는 것까지 보실 수 있겠어요. 따라서 선분 에이엠의 길이와 선분 비엠의 길이와 선분 씨엠의 길이가 전부 어떻다? 같다. 그런데 선분 비씨의 길이가 우리 오 센티미터다 라는 거 보이십니까? 따라서 중심이기 때문에 에이엠, 선분 에이엠, 선분 비엠, 선분 씨엠의 길이가 얼마다? 이분의 오 센티미터다 라는 것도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럼 그림에 한번 표시해 주시면, 자, 이 씨엠의 길이가 얼마다? 이분의 오 센티미터다 이렇게 표시해 준다면 우리는 지엠의 길이도 구할 수 있을 거예요. 어떻게 해요? 일 센티미터를 빼주시면 이분의 삼 센티미터다 라는 것까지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엠의 길이도 이분의 오 센티미터다 라고 표시해 줄게요. 그리고 나서 우리 직각삼각형에서 B 공식 다 기억하십니까? 우리 에이지 보세요, 여러분들. 선분 에이지의 제곱은요, 어떻게 구할 수 있죠? 선분 비지, 선분 비지 곱하기 뭐다? 선분 씨지다. 공식 기억하세요. 자, 그럼 이 공식에 넣어주시면 선분 에이지의 제곱은 비지의 길이가 얼마죠? 그렇죠. 사지요. 사 곱하기 일 하셔서 얼마다? 사. 따라서 선분 에이지의 길이가 몇 센티미터다? 이 센티미터다 라는 거 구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도 또 체크 이 센티미터다 라고 표시해 줄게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우리 이제 에이엠지라는 삼각형을 보실 건데 좀 복잡하기 때문에 선생님이 따로 떼어서 그림을 밑에 좀 크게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그리고 또 직각을 만들어서 내려볼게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자, 여기가 바로 뭐다? G고요. 여기는 A고요. 여기는 M이다 라고 표시해 보고요. 또 여기다가 수직으로 내린 이 선까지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를 H고요. 직각이다 표시해 볼게요. 우리가 구한 길이를 여기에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에이지의 길이가 이 센티미터다 라고 구했었고요. 자, 지엠의 길이도 얼마다? 이분의 삼 센티미터다 구했었고요. 다음에 에이엠의 길이는요, 이분의 오 센티미터다 라고도 구했어요. 자, 이렇게 하고 봤더니 오, 우리 지금 구하려는 게요, 여러분들 이 삼각형 에이에이치지의 넓이를 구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요, 에이에이치의 길이와 지에이치의 길이를 아셔야 되겠죠. 그렇다면 또 마찬가지로 이것도 직각삼각형이기 때문에 다 길이의 비를 이용한 공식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있는 선분 에이지의 제곱은요, 어떤 길이의 곱과 같냐면은요, 여기 선분 에이에이치의 길이와 선분 에이엠의 길이를 곱한 거와 같겠죠. 선분 에이에이치 곱하기 선분 에이엠과 같다. 따라서 에이지가 얼마지요? 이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이의 제곱인 사는 에이에이치 모르니까 그대로 써볼게요. 그리고 곱하기 에이엠의 길이가 얼마다? 이분의 오다. 따라서 선분 에이에이치의 길이는 우리는 어떻게 구한다? 오분의 팔 센티미터다 라고 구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럼 체크 한번 해볼게요. 자, 에이에이치의 길이가 얼마다? 오분의 팔 센티미터다. 이렇게 구해볼게요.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지에이치의 길이를 구해 주셔야 할 건데 이거는요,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으로 한번 접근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지에이 곱하기 지엠은요, 에이엠 곱하기 지에이치와 같나요? 여러분 다시 한번 선생님 적어볼게요. 자, 에이지 곱하기 선분 엠지는요, 어떻게 해요? 선분 에이엠 곱하기 선분 지에이치와 같다. 맞습니까? 자, 에이지가 얼마지요? 이예요. 그 다음에 엠지 어디죠? 여기죠. 지엠 여기죠. 곱하기 이분의 삼은 에이엠 얼마지요? 이분의 오 곱하기 선분 지에이치다 라고 정리해 주시면, 자, 삼은 이분의 오 곱하기 선분 지에이치다. 따라서 선분 지에이치의 길이는 얼마가 된다? 오분의 육 센티미터가 된다 라고 정리가 되겠습니다. 아, 그렇다면 여기에 있는 지에이치의 길이는요, 오분의 육 센티미터다 라고 정리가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구하려는 삼각형 에이에이치지의 넓이를 한번 보자란 이야기입니다. 밑변이 얼마지요? 오분의 팔 곱하기 높이가 얼마지요? 오분의 육 곱하기, 자, 이분의 일 해서 정리해 주시면, 자, 이렇게 이렇게 정리해서 들어가 주시면 이십오분의 얼마다? 이십사 제곱센티미터다. 따라서 삼각형 에이에이치지의 넓이가 얼마다? 이십오분의 이십사 제곱센티미터다 라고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